휘파람님하고, 네, 그리고 자, 대구바다님,
김경수님.
대구바다님하고 바지 스판 되게 좋아요.
김경수님.
그냥 몸에 예쁘게 늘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김경수님까지 같이 접수해드렸습니다.
봄날이요.
네네. 그리고 봄날님. 네, 안녕하세요. 저 이거 프리 사이즈예요. 프리 사이즈. 바지 퀄리티 엄청 좋고요. 자, 프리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네네네.
5966.
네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베트남 국제결혼님하고
베트남 국제결혼님.
베트남 국제결혼님.
문자 주세요, 문자.
네, 문자를 사진을 캡처하시고 네네. 쭈니띠 형님도 접수했어요. 네, 봄날님. 봄날님, 쭈니띠 형님.
흐르는 물처럼.
네네. 흐르는 물처럼님. 네네. 자, 요렇게.